이번 모둠은 지역의 rebranding을 하고자 모인 학생들입니다. 아무래도 범죄 사건의 가해자가 아닌 지역이 부각되어서 지역 주민들이 2차 피해를 호소하는 경우들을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밀양의 집단 여중생 성폭행 사건으로 실추된 지역의 부정적 이미지를 본의 아니게 피해를 입는 밀양 지역의 특성에서 발굴하고 또 이런 것들을 이미지를 개선하고자 재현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발표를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발표를 하실 분은 마이크를 드시고 프리젠터도 챙겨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잘 안 되시면 말씀 부탁드려요. 발언을 하시는 순간 시간 측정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럼 마지막 발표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연대, 매력, 환대, 세종고 사회참여 동아리 SJCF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여, 반갑다. 6학번 서강대 신입생.
서강대 24학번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근데 너 사투리 쓰네. 어디서 왔어?
저 밀양에서 왔습니다.
밀양? 애들아, 그 밀양 말하는 거 맞지?
집단 스멜.
저는 아닙니다. 저희 밀양 시민들이 얼마나 착하고 밀양시가 얼마나 좋은 도시인데요.
밀양이야 뭐 다 똑같지 뭐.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문제인식입니다. 지난 2024년 6월 20년 전의 성폭행 사건이 밀양을 덮쳤습니다. 밀양은 인지도를 높여 관광객 유입과 지역 활성화를 위해 노력을 다졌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태로 인해 밀양의 이미지가 실추되고 밀양 가지마, 사지도 말자라는 부정적 이미지가 밀양을 뒤덮었습니다. 이러한 사태로 인해 이제 밀양 출신 사람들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밀양 인구 감소와 젊은 층 유출, 도심 상권 쇠퇴로 인해 지역사회가 위기를 맞고 있으며 전국적인 비난 여론과 방문 자제, 농산물 불매운동으로 인해 우리 밀양 지역의 이미지가 크게 실추되었습니다. 이에 지역 주민들은 가족들, 미래 자녀들에 대한 우려와 지역 폄하 같은 현상, 부정적인 이미지를 벗어 던지기 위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아무튼 첫 번째로 저희가 인식한 문제는 첫째, 농산물 불매운동입니다. 밀양시는 농산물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 중이었으나 최근 소셜미디어에 퍼진 밀양 폄하 현상으로 인해 농산물에 대한 불매운동이 <clears throat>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악성 댓글과 주문 취소로 이어지며 상당수의 농산물들이 출하되지 못해 폐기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더욱이 불미스러운 사건 이후 맥도날드 밀양 고추크림버거가 진주 고추크림버거로 변경되는 등 프랜차이즈들이 밀양 농산물 사용을 포기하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개별 농업인을 넘어 지역 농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문제로 지속 가능한 환경 조성과 밀양 농산물 리브랜딩이 시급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지역 상권이 무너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밀양시는 자체적인 생산 지수가 낮고 농업에 의존하는 도시로 관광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관광객 수가 조금씩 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밀양 근교 거주자들로 인한 눈에 띄는 관광 활성화 효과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지역 상권 문제와 관련해 전통시장을 조사하러 갔을 때 과거와 현재의 전통시장을 비교하는 질문에 상인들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밀양 아리랑 시장은 600년의 역사를 지닌 소중한 장소이지만 빈 점포가 늘고 있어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셋째, 지역민들의 심리적 불안 문제입니다. 많은 밀양 주민들이 속상하다, 가슴이 아프다, 죄짓는 기분이다라는 감정을 토로하고 도시의 이름을 바꿔야 한다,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밀양 사람이라고 하지 말라는 등 그런 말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밀양 시민이라는 사실을 숨기거나 부정하고 트라우마까지 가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재민 씨, 이렇게 문제가 심각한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은 무엇이 있나요? 아, 정책은 무엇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자, 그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밀양물산 설립을 통한 농산물 활성화 정책입니다. 밀양시는 2020년 밀양물산 주식회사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쉽게 말해 시청에서 농산물 유통과 판매를 담당하는 회사를 설립한 것입니다. 해외 수출 등으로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였으나 국내 유통에 혁신적인 변화가 없다는 점에서 우려의 시선이 존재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공동 브랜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공동 브랜드가 전국에는 몇 개나 있을까요? 또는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그 지역에 몇 개나 있을까요? 네, 잘 모르겠죠? 잘 몰라야 제가 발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도 조사하기 전까지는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농림축산식품부에서 2019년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전국 농산물 공동 브랜드가 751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공동 브랜드가 지역의 특산품을 홍보하는 것에 큰 효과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저기가 뭐지? 저기가 뭐지? 한번 가볼까? 말까? 하면서 반짝 효과가 있을지는 몰라도 비슷비슷한 브랜드가 난무합니다. 그래서 정작 소비자들은 브랜드를 인지하는데 혼란을 느끼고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늘어나는 공동 브랜드, 과연 최우선적인 해결 방법일까요? 저희는 그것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밀양 친절 서비스 및 K100년 시장 발전 프로젝트입니다. 강창호 밀양시 의원이 최근 밀양에 좋지 않은 일로 생긴 전국적인 비난 여론에 대응하기 위해 관광객들에게 친절한 서비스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는 취지로 밀양 친절 서비스 챌린지를 제안하였습니다. 또한 밀양 푸드 페스티벌을 통해 전국 소비자들에게 밀양 농산물의 우수성을 알리고 온라인 마케팅을 강화해야 한다는 제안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밀양 관광의 해를 선정하고 각종 SNS 이벤트 홍보를 펼치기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공기관 중심의 챌린지나 캠페인은 시민의 참여도가 저조한 실정입니다. 실질적으로 참여도를 높일 수 있는 캠페인이 무엇이 있을지 고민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SJCEF는 지역 농산물과 로컬 상권을 활성화하기 위해 정책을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지역 농산물을 활성화하기 위해 스토리텔링 브랜드, 타겟 고객별 마케팅 전략을 준비하였습니다. 스토리텔링 광고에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중 소비자가 상품 구매 경험에서 생긴 재미있는 이야기가 다른 소비자에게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우리 농산물에 밀양의 이미지를 담고 소비자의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다면 밀양의 부정적 이미지를 벗어나 새로운 rebranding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여 저희는 Remember MY 라는 슬로건으로 우리 밀양을 기억해달라는 메시지를 전하고자 로컬 rebranding 프로젝트를 기획하였습니다. 또한 이 슬로건을 담은 각종 굿즈를 제작하여 10대부터 30대까지 트렌드에 민감한 대중들에게 밀양을 새롭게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밀양의 로컬 상권을 활성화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친구들끼리 만나면 카페도 가보고 SNS에 유명 맛집도 가는데 그 이후로는 어디 가지라는 생각엔 딱히 떠오르는 장소가 없습니다. 지금 밀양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밀양의 관광 소비의 가장 많은 비율로 54.7%의 식음료업에 편중되어 있으며 그 뒤로 29.9%의 비중을 차지하는 여가 서비스업도 파크 골프장의 90%가 편중되어 있어 실질적 관광객은 적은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 지역사회가 환대, 매력, 연대의 요인이 떨어진다는 문제점을 설문조사를 통해 얻게 되었고, 우리 지역민들의 연대를 끌어올리고 다른 지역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매력, 관광객이 찾아왔을 때 환대할 수 있는 공간을 기획하기 위해 고민했습니다. 그렇게 고민을 하다 우리는 공공임대형 팝업 스토어 존이라는 정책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지자체마다 그 지역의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제주의 동문시장, 서울의 광장시장처럼 그 지역의 hot place가 된 곳도 있지만 대부분의 지자체에서는 전통시장의 빈 점포가 방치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착안하여 빈 점포를 지자체가 시민들을 위한 팝업 스토어로 활용될 수 있는 연대와 만남의 장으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젠 킥보드인데 제가 발표하고 싶었지만 이제 여기에 엄청 관심을 가지고 있는 친구분이 있어서 대신 발표하겠습니다.
네, 그 엄청 관심 있는 친구가 바로 접니다. 네, 아까 공동 브랜드 발표했던 친구와는 다른 친구고요. 네, 제가 좀 더 잘생겼죠? 네. 자, 여기에 더해 킥보드를 밀양 상권을 활성화시키는 것에 접목시키고자 합니다. 밀양역은 KTX가 정차하는 역으로 지역으로 환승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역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환승을 기다리는 여행자들이 킥보드를 이용하여 역 근처의 관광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아이디어를 떠올려봤습니다. 킥보드의 친환경성을 토대로 밀양역 관광 안내소에 킥보드 안전장비를 임대해준다면 관객들의 안전을 챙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킥보드를 활용한 킥크루 모집하는 리플렛과 캠페인 활동을 공공정책으로 실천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저희는 밀양을 연대, 매력, 환대 도시로 만들기 위해 작게나마 앞의 정책들을 실천해봤습니다. 비록 청소년 입장이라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오히려 청소년의 입장이라 참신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매력 더하기 농산물 rebranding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저희는 농산물 스토리텔링 rebranding을 위해 먼저 지역민들과 만나서 밀양의 특산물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지역민들 대부분이 밀양의 특산물의 종류, 특징 등에 대해 절반 정도밖에 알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특산물에 대해 알리고 농산물 구매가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을 수 있는 활동을 해나갔습니다.
먼저 밀양의 농특산물에 관심을 가질 수 있게 제철 농산물 달력을 제작한 후 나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달력의 농산물을 보며 밀양 농산물에 대한 소비 욕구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기획했습니다. 또한 달력을 상인분들께 나누어 드려 가게에 부착한 뒤 가게에 부착하도록 부탁을 구했습니다. 또 농산물을 많이 알리고 실질적으로 팔릴 수 있는 밀양 농산물 굿즈를 제작했습니다. 지역민들의 이야기를 모아 굿즈를 디자인하고 제작했습니다. 농특산물 마그넷, 농특산물 수첩, 농특산물 메모지 등이 있습니다. 1차적으로 굿즈 제작을 완료했고 저희는 이제 농특산물 리브랜딩 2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 과일 박스의 재자원화입니다. 사과 박스 간이 의자, 박스 날개에 레이저 각인한 굿즈, 딸기 박스 서랍장을 재자원화의 방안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딸기 박스 서랍장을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했습니다. 네, 이 밖에도 QR코드를 통한 구매 인증 캠페인을 진행하여 구매 경험 스토리텔링을 활성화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연대 더하기 전통시장 팝업스토어입니다. 저희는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빈점포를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전통시장에는 빈점포가 많았고 다소 으스스한 분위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상인의 협조를 구해 팝업스토어 운영을 준비했습니다. 팝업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세대의 관심을 끌고자 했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굿즈를 판매하고 전통시장 관련 퀴즈를 풀어보는 유퀴즈 on the 전통시장을 진행하며 지역민들과 소통하고 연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만족도 조사에서 다수의 지역민들이 이번 기회와 같은 만남의 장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팝업스토어를 지속적으로 열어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고자 했던 저희의 바람은 학생이란 신분에 가로막혀서 저희는 시청에 정책 제안서를 발송하게 됐습니다. 비록 완전한 성공은 이루지 못했지만 이분들과 연대라는 가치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겠구나, 다른 지역민들도 충분히 끌어당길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대 더하기 밀양 환승 키크루입니다. 저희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킥보드를 활용해서 여행 상품을 기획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킥보드를 타고 어떤 길이 안전한지, 이동거리는 최대 얼마나 되는지 직접 타보고 경험하며 여행 코스를 기획했습니다. 저희 키크루 활동의 주요 대상은 다른 지역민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밀양역에서 환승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고민하며 알찬 코스를 기획하였고 리플렛을 만들어서 킥보드에 부착했습니다.
리플렛에 킥보드를 타고 떠나는 여행 경로, 장소, 그리고 청소년들의 생생한 후기를 담아두었습니다. 또한 킥보드로 인한 안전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공정여행자로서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리플렛에 넣어두었습니다. 캠페인을 진행하며 지역민들로부터 거참 좋은 아이디어네 라는 말씀을 들으며 지지와 응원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여행지 추천 서비스를 추가해 밀양 환승 키크루를 늘려가고 싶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발표 시간 15분이 지났습니다. 모둠원들은 모두 무대 중앙으로 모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발표는 여기서 멈추고요. 질의응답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심사위원분들 질문 부탁드립니다.
침체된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학생들이 노력을 먼저 하고 있으니까 시민들에게도 많은 자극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팝업 스토어, 달력 굿즈, 캠페인, 키크루 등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오프라인에 많이 집중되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온라인에서 한 활동도 있는지 혹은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에 더 집중한 이유가 있는지 저는 오승열 학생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저희는 일단 온라인에는 크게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저희는 오프라인 매장을, 아니, 오프라인으로 이제 활동을 하면서 밀양 시민들 간의 이제 연대를 이제 증폭시켰습니다.
제가 좀 더 추가 발언해도 될까요?
네.
저희는 온라인에서는 저희 전용 사회참여 동아리 후드티 같은 거를 해서 더 상권을 살리려 그랬고요. 밀양을 알리려고 그랬고요. 오프라인으로는 저희는 달력가 좀 밀양에 이번에 안 좋은 그런 때문에 밀양 사람들이 좀 이제 용기가 안 나고 그러는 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좀 더 활동을 많이 해서 많은 사람들이 용기와 즐거움과 그리고 다른 지역 사람들까지 밀양은 생각보다 재밌는 곳이네 하기 위해서 저희는 오프라인 활동을 더 열심히 하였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김태랑 학생에게 질문하겠습니다. 김태랑 학생이 생각하시기에 그 밀양의 지역 경제가 어려운 까닭이 단지 그 지역 이미지가 실추되었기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더 큰 이유가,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이번 연도 초에 시장 상인분들과 인터뷰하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때는 아직 성폭행 사건이 이렇게 인터넷상으로 올라오기 전이었는데요.
그때 인터뷰를 하면서 왜 이렇게 시장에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지 않을까라는 질문에 상인분이 대답하기로는 그냥 IMF 이후로부터 점점 감소세를 그리고 있었다. 그리고 밀양이라는 지역이 점점 사람들이 떠난 지역이다 보니 아무래도 상권이 죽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미지에 타격을 입으면서 더욱더 상권이 죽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추가 질문 혹시 있으실까요?
자기가 살고 있는 고장을 이렇게 사랑하는 청년들이 있다는 게, 이제 학생들이 있다는 게 굉장히 지역에는 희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위기가 기회로 이렇게 전환되는 시점인 것도 같고 굉장히 감동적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밀양이라는 제 고향, 고장에서 계속 무언가 도전하면서 삶을 계속 살고 싶으신지가 좀 궁금해요. <laughs> 구강모 학생이 좀 밀양에 대한 뭐 자랑거리, 여기는 꼭 가봐라. 그리고 나는 여기에 계속 살고 싶은지 이런 이야기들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제가 느끼기엔 밀양은 진짜 시골이란 이미지가 박혀 있으니까 이제 도시에 지친 사람들이 시골에서 이제 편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 딱 좋은 곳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올 거고, 뭐 저도 이제 나이가 들면 밀양에서 죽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질문 없으시면 아주 센스 있는 답변을 해준 우리 밀양에서 오신 우리 SJCEF 모둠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대회에 나와서 지금 소외되고 있는 밀양을 좀 더 알리게 되어서 뜻깊고 좀 더 알려서 많은 사람들이 밀양에 왔으면 하는 생각으로 나왔는데 성과도 좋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지만 알린 것만으로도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팝업스토어를 열면서 그 다른 지역, 밀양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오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 오시는 분들이 밀양은 좀 생각보다 좀 재밌네라는 하는 말씀을 들으면서 저희가 준비한 게 헛수고가 되지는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JCF 화이팅!
올해 발표 같은 경우에 지금 학생들이 거의 코로나 시기를 많이 겪은 학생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시기에 혼자 소외되어 있고 사회성이 결여되어 있던 그런 시기를 알을 깨고 벗어나서 아이들이 배려와 공감이라는 안경을 쓰고 다양한 정책들을 쏟아내는 걸 보면서 저 스스로도 많이 배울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앞으로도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뽑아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들이 이번 올해 활동을 준비하면서 너무 많이 힘들었습니다. 일단은 그런 성폭행과 관련된 그런 불미스러운 사건과 관련돼서 아이들이 직접적으로 조사하고 인터뷰하는 과정 자체가 까다롭기도 했는데 지역민들께서 많이 협조해 주셔서 아이들이 활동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로컬의 한 주인으로서 로컬에 의해서 로컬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청소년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